세상에 원래란 건 없어. 이유가 있는 거야, 전부 다.
걔는 그렇게 따지면은 에임 지정형이잖아. 그러니까 뚫리는 게 맞지.
아이, 뭔 소리야, 그게.
발사 형식이 아니잖아. 멍청아.
시드니는 왜 Q가 벽을 뚫냐 그러면?
맞아, 시드니는 못 들어.
아, 전도체인가 보지, 벽이.
개사기야. 너는 나무가 전도체냐?
아, 얘가.
이과란 놈이.
막자.
그럴까?
막자. 쟤네 궁 두 개 빠졌는데.
깜깜빠.
타워가 너무 많이 날라갔는데?
그쪽으로 던진다, 토마스.
어, 야, 야, 공발이 왜 뚫고 와? 미쳤나?
아니? 아, 그럴 거면.
못 잡을 것 같아. 못 잡을 것 같아. 못 잡을 것 같아. 타워 치러 갈게, 나.
아니, 아니, 방금 봤어요.
아, 뭐.
공발이 그 벽 뚫고, 아, 아, 원래 어디서 세상에.
원래 뚫려요. 원래 뚫려.
맞아.
세상에 원래란 건 없어. 이유가 있는 거야, 전부 다.
걔는 그렇게 따지면은 에임 지정형이잖아. 그러니까 뚫리는 게 맞지.
아이, 뭔 소리야, 그게.
발사 형식이 아니잖아. 멍청아.
시드니는 왜 Q가 벽을 뚫냐 그러면?
맞아, 시드니는 못 들어.
아, 전도체인가 보지, 벽이.
개사기야. 너는 나무가 전도체냐?
아, 얘가.
이과란 놈이. 오케이! 나이스! 오졌죠?
아, 가, 가드 했는데?
오예.
얼로 던져. 센터!
센터. 춤, 춤! 아! 가놓고 춤. <laughs> 팽이 맞고 이거 봐, 씨. 춤출 때가 아니라 사람이 죽을 뻔했구만.
이게 뭐야, 자꾸. 아프대.
누구야? 앞에 있는 거.
이글.
얘 방이냐? 서로 왜 이렇게 딱딱해, 이거?
어.
아, 나 죽었다. 올라갔다.
아, 엘리 개핀데 저기 또 안 죽냐.
죽어, 임마.
피 없어. 피가 없어서 그래.
뭐야, 이거.
피 나오면 나 줘. 아, 나 달라니까, 이.
아, 바다 코코넛 맛있당.
그거 너무 코코넛 맛이 세.
이게 왜 코코넛 맛이야?
바다 코코넛이니까 코코넛 맛이 나지.
아닌데.
와, 할콘군이 코코넛 맛도 알고 금수저였네. 구독 취소합니다.
코코넛 맛도 몰라? 그 개맛없는
내
이게 어디 가서 코코넛 맛이야.
음료수 뭐냐 그거. 그거 먹어봐 한번. 아이씨!
아니, 루이스, 어? 이만큼밖에 안 왔어?
얼었다, 이걸. 그런데, 맞지? 맞냐, 매니아.
깔깔. 멘탈을 흔들고 있어.
쟤들이, 쟤들이 이미 이기는데 관심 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
쟤들이 지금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야.
깔깔! 타락의 피, 타락의 피, 타락의 피! 나이스.
아이씨, 엘리 잡을 수 있었는데. 멍청한 새끼.
빼야 될 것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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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 있다.
깔깔! 얘도 오지게 따라온다, 나.
미첼이 또 한 건 하지.
됐다.
와, 실베 잘한다.
아, 엘리 눈 편한데.
다시 눕혔어. <laughs>
다 죽었네. 존나 빼야지. 내가 여기 땅 한번 보여주고, 한 대 쳐주고.
죄송합니다.
어? 일로 오네?
<laughs> 아, 역주행을 해오잖아요.
어떻게 도망갑니까, 이제? 그 다음은?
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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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줘! 아이씨.
이글이 한수 위였네.
<laughs>
내가 졌다.
꼭대기 위에 있었네, 이미.
거의 맵팩이었는데, 맵팩?
아이, 가드 왜 자꾸 풀려, 이거. 호타루 울었다.
아, 얘, 씨.
아우!
아이씨.
와. 심한도 천삼백 떴어.
심한도링이야?
아닌데? 아닌데 천삼백 떴어. 씨.
뭘 구석에 스킬을 나한테 몰아박고 있어.
아이, 뭐, 언제 잡아, 그거.
선체로 죽었다.
어, 할콘군 너 영화 잘 알아?
영화?
어.
뭐?
소스 코드란 거 봤어?
아니, 안 봤다.
어, 들어봤어.
이를 봤대.
아니야, 일월은 들어봤다고 했어.
안 봤,
그래?
들어봤다.
혹시 이그라인은 봤어?
이그라이 봤지. 저, 저 스티븐 스필버그 영화 아니야.
그런가?
어. 그거 저기 그거 에이아이 나오는 거.
어.
샤이아 라보프가 주연이었나 아마?
그거 아니야, 그거 막 감시 카메라 하고 막 해가 그거 주인공이랑 소스코드 주인공이랑 똑같나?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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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샤이아 라보프일 텐데 그거 주인공? 아닌가? 맞을걸?
모르겠어요.
샤이아 라보프가 걔잖아, 트랜스포머.
어, 아, 그 샘 위위키?
난 트랜스포머를 안 봤어 그래.
트랜스포머? 야, 이걸 묶어놨는데 아무도 안 와?
아니 이 앞에 있는 애들 원딜 애들 보느라고 지금 갈 수가 없어. 이글이 어차피 방이잖아. 각 보는데 얘네 절대 안 나오네. 야, 이걸 녹일게. 내가 녹겠다. 아이씨.
좋았어. 도와줄게!
난 죽는다.
안 도와줄게!
어? 가둬놓고 못 잡아? 실베가 못 나오잖아.
튀어야 돼, 튀어야 돼, 튀어야 돼. 튀어야 돼, 진짜 튀어야 돼.
아, 이 난관을 어떻게 포기해야 될까? 엘리 엘리 요놈 너 깝치는 거, 아, 졸라 빠르네, 씨.
스틸하다 겁나 뛰어가 볼까 한번? 시간 될라나? 뛰어가는 시간 될라나? 될 것 같네, 안 될 것, 안 될 것 같아.
안 될 것 같은데?
참철.
갈 건데?
갈 거야? 빨리 와.
갈 거라고? 내가 먼저 갈게.
왠지 불안한데?
어, 벌써 반피래.
아이, 한번
번개 쏘고 있다.
잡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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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혔다. 빼야 돼. 아, 리스폰이면 더 빼야 돼.
버리자, 버리자, 버리자. 얼씨구?
아, 참철 캔데스 그걸 또 평타를 치네, 이놈. 와. 둘! 내, 내 쪽에 둘!
새 까뒀다!
나이스.
우와! 야, 이 정도면 내가 한 건 했다. 좋았어.
이게 뭐야, 이거.
가자급이었다. 어, 놀래라, 이거 뭐야, 이거.
누가 슉하고 있어.
넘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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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겼다.
사람만 있구나.
정말.
이래도 토마스입니까?
아, 이 망할 스턴, 씨. 미쳤냐고, 씨. 얼굴은 다 보여줬다. 가서 쫓아라, 녀석을. 녀석을 쫓아. 핵펀치 한 번만 쓰게 해줘.
버퍼 세긴 세네. 아닌가? 그냥도 저렇게 센 건가?
아, 파츠 나왔다. 토마스 파츠.
하나둘씩, 하나둘씩 떠나가는 구독자들.
임무를 완수했다.
의문의 비추수.